안녕하세요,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역학 공부, 아, 역학 공부는 인생의 나침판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어, 회사에 출근하면서 제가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어, 말을 할까 하면서 생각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떠오른 게 인생의 나침판이라 라는 그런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어, 그거하고 어, 역학 공부하고 어, 연관지어서 어, 여러분한테 도움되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 참 좋겠다, 어, 이런 생각에서 이제 앞에 썼습니다. 자, 어, 나침판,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어, 저는 이제 군대 생활을 이제 해양 경찰 때라고 이제 그 해군하고 비슷한 겁니다. 이제 그걸 했는데, 이제 보통 이제 바다에 이렇게 이제 배가 나가죠. 어, 나가가지고 뭐 어떨 때는 삼 일, 어떨 때는 뭐 십 일, 어떨 때는 십오 일 이렇게 이제 바다에 있다가 어, 다시 또 육지로 들어오고 이제 하는 이제 그런 이제 군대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바다에 이렇게 가보면 어, 뭐 사방, 사방이 전부 그냥 바다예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릅니다. 근데 이제 그 배에 나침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동서남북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어, 그걸 보면, 어, 이쪽에서, 어, 뭐 동남쪽으로 가면 어디 어디 있다. 여기서 어디로 가면 뭐 있다. 이제 그 나침판이 있어야지, 어, 기준을 잡죠. 잡아가지고 이쪽으로 쭉 이렇게 뭐, 어, 뭐 몇 시간을 가다 보면 어디가 나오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나침판이 없으면, 어, 일로 가야 되는가? 절로 가야 되는가? 이러다 보면 배가 바다에서 막 헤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기름 다 떨어지고 하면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도 사실은 유한하잖아요. 우리가 천년만년 살 것 같으면 뭐 여러분들이 이런 거 가지고 고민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어, 보통 뭐 백 년, 뭐 이제 요즘은 이제 백 세 세상이라 그러잖아요. 이제 백 년을 산다 이러는데, 어, 백 년이면 긴 세월이 아니죠. 그리고 인생을 우리가 낭비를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헤매고 저기서 헤매고 얼마나 그게 낭비입니까? 그래서, 어, 내가 정확하게 방향을 잡고, 어, 나는, 어, 어떻게 어떻게 살고 싶어, 나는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돼 하면서 방향을 잡고 사는 게, 어, 오히려 현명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허황되게 이제 이거 한다고 뭐 한 십 년, 저거 한다고 뭐 십오 년 이래가지고 인생을, 어, 여러분들이 낭비하다 보면 다음에 늙고 병들고, 어, 그리고, 어, 저기 이렇게 무덤에 해가지고 그 어떤 이제 영국인가 미국 작가가 그런 말을 했죠. 무덤 비석에 해놨습니다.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하면서 <laughs> 비석에다가 그래, 어, 적은 그 일화도 있죠. 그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막 낭비하다 보면 이제 나침판 없이 바다를 헤매는 것처럼 그렇게 낭비하다 보면, 어, 우리가 그렇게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방향을 잡아야 된다. 그럼 그 방향이라는 게, 어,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돼? 하는데, 이제 종교를 뭐 가진 분들은 이제 뭐, 이제 만약에 교회 다니는 분들은 하느님 뭐 이거 그거대로, 이제 불교 하는 분들은 이제 부처님의 그거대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종교가 있는 분들은 이제 그, 그 종교의 나침판을 가지고 이렇게 하지만, 이제 저희들은 이제 이 이제 사주팔자 역학 이제 이거다 보니까 이제 이걸 가지고 인생의 나침반을 이제 정하는 게 어, 옳지 않을까, 어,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어, 굉장히 일리가 있는 게 사주팔자는 운이라는 걸 보잖아요. 왜냐하면 이 운이라는 거는 어떨 때는 좋다가 나쁘다가 좋다가 나쁘다가 이러는데 이게 일정한 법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좋다가 헷가닥 해가지고 내일 나빠지고, 뭐 올해 좋다가 헷가닥 해가지고 내년에 나빠지고 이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 운은 어, 자기가 타고난 사주, 그다음에 이제 대운이라는 게 있어요. 십 년 그 운을 좌지우지하는 게 있고, 그 십 년 운 안에 다시 일 년 운이 열 개가 또 있죠. 그 열 개 안에 다시 또 일 년 운 열 개 안에 다시 월운이 또 하나하나 열두 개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월운 한 개에 또 하루 일진, 하루하루 사는 거, 그게 또 서른 개, 서른한 개가 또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하루를 살면 끝없이 이 운의 영향을 받습니다. 한 달을 살아도 영향을 받습니다. 일 년을 살아도 영향을 받고 십 년을 살아도 영향을 받습니다. 어떤 영향? 좋은 운의 영향, 나쁜 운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좋은 운일 때는 열심히 여러분들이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좋은 일 때는 내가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나니까 신이 나는 인생이죠. 그래서 야, 뭐 돈벌이가 왜 이리 쉬워 할 게 그 대부분 다 좋은 운입니다. 그래서 좋은 일 때는 내가 열심히 해야 되고, 나쁜 운일 때는 내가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일이 꼬입니다. 꼬이고 어, 내가 이만큼 열심히 했는데 얻어지는 거는 이만큼밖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대개의 사람들은 원망하고 탓을 합니다. 심지어 조상 탓까지 합니다. 조상이 여러분한테 어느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 손녀 잘못되라고 그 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뭐 잘못됐다 그러면 조상 탓은 하지 마십시오. 우리 조상들은 <laughs> 우리 잘 되라고 늘 걱정하고 어, 늘 그걸 합니다. 특히 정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는 여러분 얼굴도 모릅니다. 안 그렇습니까? 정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는 여러분 태어나기 전에 이미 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 얼굴도 모릅니다. 근데 그런 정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가 여러분 못 되라고 어, 영향을 미칠 일은 없습니다. 지금 못 되는 거는 여러분 탓입니다. 지금 잘 되는 것도 여러분 탓입니다. 그래서 잘 되고 못 되고는 그건 누구 탓도 아니고 바로 나의 탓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는 우리가 딱 태어나게 되면 이제 사주팔자를 가지고 그 사주팔자의 좋은 운, 나쁜 운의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이 역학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일단은 자기를 알게 됩니다. 자기 주제 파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제 사주를 딱 보니까 저는 내 팔자가 훈장 선생입니다. 훈장 선생. 그래서 어, 남 가르치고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잘 되도록 조곤조곤하고 이런 걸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말이 또 평소에 또 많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또 그걸 되게 좋아하고, 지금도 뭐 카메라 앞에서 여러분하고 이야기하고 이런 걸 되게 제가 좋아합니다. 그래서 내 팔자 훈장 선생이. 근데 과거에 제가 젊었을 때 뭐 삼십 대, 사십 대 뭐 이렇게 이제 젊었을 때 혈기왕성할 때 돈 좀 벌었다고, 돈 좀 있다고, 어, 내 팔자하고 상관없는, 훈장 선생하고 상관없는 사업이란 걸 좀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쫄딱 말아먹습니다. 쫄딱. 아니, 이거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어떻게 니 그것도 모르고 쫄딱 망하느냐고 사람들이 제 욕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사람한테 한마디 합니다. 야, 운이 나쁘니까 눈에 콩깍지 씨 가지고 나도 뭐 귀신에 홀린 것처럼 그걸 하게 되더라. 이래가지고 어, 변명 아닌 변명을 하는데 천하 없어도 안 됩니다. 운이 나쁠 때는. 그래서 그런 경험도 있었고, 또 자기 팔자에 안 맞는 그런 직업을 제가 또 조금 해본 적이 있습니다. 한 십몇 년. 아, 영 적성에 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맨날 이거나 퍼, 퍼게 되고 안 맞습니다. 지금은 아, 그냥 적성에 맞습니다. 참 나이 오십 중반 넘어서 겨우 어, 저한테 맞는 걸 지금 찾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저는 인생의 나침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 인생 살아온 거, 어, 십 대 때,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이게 바다죠. 인생의 바다입니다. 그걸 또 보면서 아, 요때는 내가 옆으로 갔구나. 요때는 내가 요렇게 갔구나. 어, 요때는 요렇게 갔구나 하는 걸 그걸 다 이, 이 사주팔자를 두면서 나침반 동서남북을 두면서 어, 보니까 딱 그대로입니다. 딱 그대로 제가 살았습니다. 어, 그래서 야, 이거 미리 알았다면. 그리고 어, 그때 내가 조금 더 어, 나이가 들어가지고 약간 좀 신중하고 그랬다 그러면 그 많은 돈들 다 안 날렸을 텐데 <laughs> 그때는 했다 그러면 좀 더 보람있게 내 젊은 날을 어, 인생을 썼을 텐데, 어휴, 인제와 후회한들 뭐하고 인제 와가지고 아쉬워한들 뭐하겠습니까? 지금부터라도 어, 나는 이제 내 팔자대로 살아야지. 어쨌든 좀 착하게 살아야지. 어쨌든 남하고 악연 안 짓고 어, 모질게 안 하고 뭐 내가 조금 손해보면서 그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어, 내 팔자 훈장 선생이 그렇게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어, 요즘은 어, 몸도 좀 좋아집니다. 건강도 좋아지고 마음도 좀 편해져요. 어, 그리고 뭐 술도 옛날에는 많이 마셔야지 기분이 좋았는데 지금은 뭐 맥주 한 잔만 먹어도 기분 좋습니다. 어, 이렇게 어, 옛날에는 뭐 고기에다가 뭐 이게 지글지글 찍어야지 묵은 것 같은데 지금은 삼천 원짜리 국수 하나만 먹어도 기분 좋습니다. 배부르고. 어, 그래서 이제 이 팔자를 알고, 어, 그러던 이제 요거를 공부를 하니까, 어, 내 분수, 내 팔자를 알고, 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아니까, 아니, 마음이 영 좋습니다. 그러니까 돈 많은 것보다 <laughs> 마음이 넉넉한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의미에서, 어, 이 역학 공부, 사주팔자 공부, 이거는 인생의 나침반이다. 이렇게, 어, 강력하게, 어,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 그러면 괜히 헤매고 이리 헤매고 저리 헤매고 우리 인생 그렇게 헤매면서 낭비할 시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백 년 산다 그러는데 그래도 열심히 활동할 때는 그래도 한 칠십, 팔십까지밖에 없습니다. 그 뒤로 팔십 뒤에는 눈도 잘 안 보여요. 뭐 걷는 것도 어렵고 뭐 이러는데 그 뭐 그때 역학 공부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한 살이나 젊었을 때 이 공부를 하면서 그나마 어 남은 어 여러분들의 그 후반기 인생을 제대로 어, 정말 이제 제대로 산다는 게 이제 여러분 팔자대로 사는 거예요. 어, 그, 저, 정말 내 팔자대로 마음껏 어, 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어, 그렇게 한번 살아보시라고, 어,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사주팔자 공부 인생의 나침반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 어, 소홀히, 소홀히, 소홀히 하셔도 상관없는데, 어, 제가 이제, 어, 저는 어릴 때부터 이제 제 아버님 한약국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배웠습니다. 배우면서, 어, 이제 지금 오십 대 중반이에요. 오십 대 중반 또 되고 나니까, 아, 그렇구나 하는 걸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이 말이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